서울 고척돔 앞 새벽 3시. 아직 해가 뜨지 않았지만 그곳에는 이미 수백 명의 사람들이 줄을 서 있었다. 누군가는 손에 휴대폰을 쥐고 누군가는 이름표가 붙은 응원봉을 꽉 쥔 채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오늘만은 꼭, 꼭 표를 구해야 해요. 그들의 목표는 단 하나였다. 임영웅 콘서트 티켓. 그 한 장의 표가 행운의 증표가 되어버린 시대. 하지만 그 표 한 장이 500만 원까지 치솟을 줄은 아무도 몰랐다. 임영웅 전국 투어 콘서트 히로 어게인의 예매가 열린 날, 예매 사이트는 단 3분 만에 마비됐다. 서버가 다운되고 수십만 명이 대기열에 갇혔다. 그 사이 온라인 중고 거래 사이트와 비공개 팬 커뮤니티에는 충격적인 게시글들이 올라오기 시작했다. R석 500만 원에 양도합니다. 표 구해요 400까지 가능? 임영웅이면 그 정도 값 아깝지 않아요. 정가 15만 원짜리 티켓이 1000배 이상 폭등했다. 하지만 더 놀라운 건 그 폭등의 이면에 숨은 영웅시대의 반전 행동이었다. 표를 사지 못한 팬들은 처음엔 분노했다. 이건 도둑질이에요. 진심으로 가고 싶은 사람은 못 가고 돈 있는 사람만 가네요. 하지만 그 분노는 곧 움직임으로 바뀌었다. 팬클럽 영웅시대는 자발적으로 암표 근절 TF를 만들었다. 그들은 암표 거래 계정을 추적하고 불법 거래를 캡처해 신고했다. 그리고 믿기 어려운 일이 벌어졌다. 그들은 신고 포상금과 모금액을 기부금으로 전환하기 시작했다. 그 금액 약 2억 3천만 원. 모두 임영웅의 이름으로 어린이 병동과 사회복지시설에 기부되었다. 언론이 이 사실을 보도하자 여론은 충격에 휩싸였다. 암표 돈으로 선행을 하다니 이게 진짜 팬덤의 품격이다. 돈을 분노가 아니라 선한 영향력으로 바꾸는 사람들. 한 팬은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다. 우리가 임영웅을 사랑하는 이유는 그의 목소리 때문이 아니라 그의 마음이 담고 싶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그날 오후 임영웅 본인도 조용히 SNS에 짧은 글을 올렸다. 세상엔 여전히 따뜻한 사람들이 많습니다. 여러분의 마음이 저보다 훨씬 더 영웅이에요. 그 한 문장은 폭풍처럼 퍼졌다. 트위터 커뮤니티 그리고 뉴스까지 모두가 그 문장을 인용했다. 음원 차트 1위 시상식 대상 유튜브 조회수 억 단위. 이 모든 화려한 기록 뒤에는 숫자보다 뜨거운 진심이 있었다. 임영웅의 공연은 단지 음악이 아니었다. 그는 노래 중간에 조용히 말했다. 저는 무대 위에서 영웅이지만 무대 밖에서는 여러분이 저의 영웅이에요. 그 말을 들은 팬들은 울었다.
그 울음은 환호로 바뀌었고 그 환호는 영웅영웅시대라는 이름의 공동체로 이어졌다. 이제 그의 팬들은 단순히 음악을 듣는 존재가 아니다. 그들은 함께 세상을 조금 더 좋은 곳으로 바꾸는 사람들이 되었다. 마지막 공연이 끝난 뒤 그는 조용히 무대 뒤에서 스태프들에게 말했다. 표가 500만 원이라니 참 무겁네요. 그런데 팬들이 그 돈으로 기부를 했대요. 그는 잠시 말을 멈추고 고개를 숙였다. 그게 제가 노래를 해야 하는 이유 같아요. 누군가 눈물을 훔쳤다. 그 장면은 카메라에도 방송에도 담기지 않았지만 그 자리에 있던 모든 이들이 진짜 이유를 느꼈다. 공연이 끝난 후 수많은 팬들이 SNS에 인증사진을 올렸다. 행복했다. 영웅은 역시 영웅이다. 그 댓글들 사이에서 한 장의 게시글이 눈길을 끌었다. 암표로 번 돈 그대로 기부했습니다. 그 문장은 단 한 줄이었지만 팬 커뮤니티 전체를 조용히 뒤흔들었다. 이후 수백 명이 동참했고 500만 원의 분노는 500만 원의 기적음으로 바뀌었다. 그 돈이 나쁜 돈으로 남을 뺀 좋은 일에 쓰자. 그 한마디가 불씨가 되어 영웅시대의 기부 릴레이가 폭발적으로 번져넣었다. 며칠 후 팬클럽 운영진은 실제로 기부 내역서를 공개했다. 기부 금액은 단 이틀 만에 3억 1,3억 1천이 1천만 원을 넘어섰고 모두 임영웅의 이름으로 전달되었다. 보고서를 본 사람들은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다. 기부 대상에는 저소득층 아동병원, 홀몸 어르신 지원단체, 지방 공연 예매가 어려운 청소년 문화재단 등이 포함되어 있었다. 표를 못 산 사람들이 표 대신 사랑을 보낸 사람들로 바뀐 것이다. 처음엔 일부 언론이 비판했다. 팬덤이 지나치게 감정적이다. 콘서트 티켓에 대한 집착이 과하다. 그러나 반전은 곧 찾아왔다. KBS, SBS, MBC 등 주요 방송국이 잇따라 선한 영향력의 팬덤들을 조명하기 시작했다. 뉴스 리포트에서는 영웅시대 팬들이 병원에서 환아와 함께 임영웅의 노래 사랑은 늘 도망가를 부르는 장면이 방영됐다. 그 영상을 본 시청자들은 댓글로 이렇게 썼다. 이건 단순한 팬클럽이 아니라 하나의 문화다. 그의 목소리가 사람을 살리고 있다. 며칠 후 열린 부산 콘서트. 그는 노래를 마친 뒤 관객석을 바라보며 말을 잇지 못했다. 조명이 그의 눈가를 비췄다. 잠시 침묵이 흐른 뒤 그가 말했다. 제가 받은 사랑이 이렇게 큰 줄 몰랐어요. 여러분이 저보다 훨씬 더 영웅이에요. 그 순간 관객석에서 영웅시대의 피켓이 파도처럼 일러넘겼다. 누군가 울었고 그 울음은 수천 명의 박수로 번졌다. 그날의 무대는 생중계도 재방송도 없었지만 그 장면 하나로 사람들의 마음속에 깊이 새겨졌다. 차트 1위 시상식 대상 음반 판매량 100만 장.
이 모든 숫자보다 더 강력한 이유가 있었다. 그의 팬덤은 소유가 아닌 공유의 문화를 만들었기 때문이다. 임영웅은 팬을 이용하지 않았다. 그는 함께 걸었고 팬들은 그를 믿었다. 기부, 봉사, 나눔, 이 모든 게 하나의 영웅시대 프로젝트로 발전했다. 그의 음악은 사람들의 일상을 바꾸었고 그의 팬덤은 사회를 움직였다. 그는 공연이 끝난 뒤 항상 마지막까지 홀로 남았다. 조명이 모두 꺼지고 스태프들이 철수한 뒤에도 그는 무대 위를 천천히 걸었다. 그리고 조용히 말했다. 이 무대가 내 것이 아니라 함께 만든 사람들의 것이라는 걸 잊지 않겠습니다. 그 말 한마디는 팬들의 자부심이자 그가 압도적 1위인 이유였다. 서울의 밤 고척돔의 불빛이 꺼진 후에도 관객들의 함성은 여전히 귓가에 맴돌았다. 그리고 그 고요한 뒤편에서 또 하나의 이야기가 조용히 피어나고 있었다. 임영웅은 마지막 리허설이 끝난 뒤 무대 뒤편의 낡은 의자에 앉았다. 그는 손에 쥔 마이크를 바라보며 천천히 숨을 내쉬었다. 한 스태프가 다가와 조심스럽게 물었다. 영웅님, 이제 다 끝났어요. 조금 쉬셔야죠. 그는 미소를 지었다. 아니요, 아직 안 끝났어요. 진짜 무대는 지금부터니까요. 공연 종료 직후 팬클럽 영웅시대는 새로운 캠페인을 시작했다. 이름은 표 대신 마음을. 콘서트 티켓을 구하지 못한 팬들이 그 돈으로 전국의 복지관, 병원, 보호소에 후원금을 보냈다. 단 48시간 만에 총 기부액 5억 7천 7천만 원. 누구의 강요도 지시도 없었다. 그저 한 사람의 노래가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였을 뿐이었다. 한 팬은 자신의 SNS에 이렇게 남겼다. 표 한 장 못 구했지만 내 마음은 이미 콘서트에 있었다. 며칠 뒤 임영웅의 공식 채널에 영상 하나가 올라왔다. 조용한 피아노 반주 위로 그의 목소리가 흘러나왔다. 티켓보다 값진 건 마음이에요. 여러분 덕분에 제가 가수가 된 이유를 다시 배웠습니다. 그 영상은 24시간 만에 조회수 300만을 돌파했다. 그리고 댓글에는 수만 개의 메시지가 달렸다. 그의 목소리는 단순한 노래가 아니라 위로다. 이 시대에 이런 가수가 있다는 게 감사하다. 임영웅의 영향력은 이제 음악 산업의 영역을 넘어섰다. 그의 팬덤은 하나의 사회적 운동이 되었고 기부 문화의 새로운 모델로 연구되고 있다. 문화평론가 이정윤은 이렇게 말했다. 임영웅은 스타가 아니라 사회적 상징입니다. 그가 만든 건 무대 위의 명성이 아니라 무대 밖의 연대입니다. 마지막 콘서트가 끝나던 밤 그는 조용히 관객석을 바라봤다. 빈 좌석 사이로 팬들이 남기고 간 작은 편지들이 빛났다. 당신의 노래 덕분에 하루를 버텼어요. 당신은 우리의 자부심이에요. 그는 그 편지들을 하나씩 주워 품에 넣었다. 그리고 말했다. 이게 제가 가진 최고의 상이에요.